조용하고 평범한 시골 마을을 한바탕 떠들썩하게 만드는 사건이 벌어졌다. 그런데 범인은 다름 아닌 할머니들?
87, 85, 81요. 82.
몸은 80대 하지만 마음만큼은 여전히 이팔 청춘!
우리는 회춘유랑단이에요.
평범한 시골 할매들의 유쾌한 반란, 회춘유랑단을 지금 소개합니다. 79가구가 전부인 충청남도 당진시에 있는 자그마한 시골 마을. 한창 밭일 준비에 바쁜 시간이건만 마을 사람들 누구 하나 빠짐없이 음식을 장만하느라 혼이 쏙 빠지도록 바쁜데 오늘 뭔 일이래요?
오늘은 우리 마을 농산물 축제일입니다. 주민 여러분께서는 함께 동참하여 주시기 바라며 9시까지 마을회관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배우 양반들 들어가시네.
어? 배우들이 어디 계신 거요? 아니 여기 계신 할머니들이 설마 배우들이요?
얘들 다 어디 간겨?
나가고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옳지.
얘 좀 서.
아이, 팔 아파 죽겠는데 왜 그랬어?
저기 찍잖아. 사진 찍으니까.
아, 진짜 배우들 맞으십니까? 겉으로 보기엔 그저 평범한 할머니들. 하지만 리허설이 시작되자마자 순식간에 여배우로 변신!
기웅아! 길자야!
마을 축제에서 공연할 인형극을 위해서 꼼꼼하게 현장 리허설을 하고 있는 할머니들. 인형을 다루는 게 어쩐지 하루 이틀 해본 솜씨가 아닌 것만 같습니다. 예, 기량이 아주 출중해요.
나가고.
할머니들, 혹시 오늘 인형극을 위해서 얼마 정도 연습을 하신 겁니까?
연습을 안 했잖아. 세 번, 8시부터는 네 번.
평균 연령 80.7세, 국내 최고령 배우들인 오늘의 주인공의 정체는 바로
우리는 회춘유랑단이에요.
2018년 마을 지원 사업으로 시작했던 연극. 그런데 설마 이 연극이 평생 농사일만 해왔던 평범한 마을 할머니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었다. 공연 특성에 따라 그림자극과 인형극 등등 다양하게 활약 중인 회춘유랑단. 멤버들의 수가 많다 보니 공연을 할 때마다 내부 오디션이 치러지기 일쑤다.
제가 이제 지역에서 연극하는 걸 아시고 신문에서도 많이 접하시고 또 학교 나가서 아이들 가르치는 걸 알고 그 한 5, 6년 동안 제가 연극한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서 이제 호기심을 갖고 계신 거예요. 할머니들이 처음에는 많이 꺼려 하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연극을 하냐, 글자도 모르고 농사밖에 못 짓던 사람들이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하느냐 했다가 첫 공연을 끝내고 나서 사고가 많이 바뀌셨어요. 오늘까지 할 수 있게 아주 신나게 재밌게 잘 하고 계세요.
즐겁게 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 중 하나. 친손주처럼 한시도 몸에서 떨어뜨리지 않고 애지중지하는 인형 덕분이다. 심심풀이로 시작했던 연극. 하지만 2018년 아마추어 연극제에서 상을 받으면서 할머니들의 경쟁심에 불이 붙기 시작했다. 본 공연에 앞서 처음부터 연습을 해보는 할머니들. 오디오에 맞춘 인형의 입, 적지 않은 연습량이 느껴집니다.
매주.
매주 한 달에.
한 달에 아니고 매주 매주.
한 달에 화요일 날만 모여.
그렇게 하고 어디 공연 이제 앞이 다가오면은 며칠 연식. 날 와서 연식하고.
손동작까지 하려다 보니까 타이밍을 놓치면 실수를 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그간 해왔던 노력이 있으니 괜찮을 거라고 자신감을 가지고 다시 한번 처음부터 리허설을 해보고
이쪽 손으로 하실 거예요?
다른 손으로 해야지.
연습이 그래도 도움이 됐던 건지 마지막 리허설은 완벽하게 성공했다. 그렇게 연습을 하고 있던 사이 할머니들의 인형극을 보기 위해 어느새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슬슬 무대로 향하는데 긴장 안 되시오?
안 해요? 긴장은 뭐 한두 번 해볼까 긴장돼. 처음에는 떨렸는데 저기가 지금 해버려도 처음에는 떨렸어. 그런데 지금은 당당해지 뭐. 화이팅!
서로 파이팅을 외치고 난 뒤 무대 위로 올라가는 할머니들.
안녕하세요. 죽겠는데 얘들은 뭐
드디어 인형극의 막이 오르고
미치고 환장하고 팔짝 뛰겠네. 아, 얘들 다 어디 간겨?
마을 축제를 준비하며 있었던 일들을 5분짜리 짧은 상황극으로 바꿔 준비한 이번 인형극. 짧기만 한 공연 시간이지만 할머니들 최선을 다한다. 할머니들의 노력 덕분에 현장 분위기 점점 무르익고 기세를 더욱 올려서 고품격 연기를 선보이는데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된다고. 그런데 오늘은 동네 사람 누가 와서 할 테지. 너는 우리 동네 사람 아니야?
연극을 보는 사람들의 얼굴에 저절로 웃음꽃이 피어나고
불러도 대답도 않고.
그러는 사이 클라이막스로 향한 인형극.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보이는 할머니들.
부족하지만 우리 마을에서 준비한 것들 마음껏 체험들 하시고.
인형극이 끝나고 무대에서 내려오는 할머니들의 표정에는 어쩐지 후련하면서도 아쉬운 감정이 가득하지만 그런 할머니들의 마음과는 다르게 관객들에겐 대호평이었던 인형극. 꽃다발을 받을 정도면 참 잘하신 것 같은데 어째 표정이 만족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잘한 것도 같고 못한 것도 같고. <laughs> 잘한 것 같은데 우리 자신으로 잘하지 않고 우리 코치 선생님이 뒤에서 일러줘서 잘했지 내 힘으로는 이만큼 못해요.
나 혼자 잘하는 게 아니라 모두 함께 힘을 합쳐 노력한 덕분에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다고 설명하는 회춘유랑단 할머니들.
엄마 그 연세에 장하다고 일 댕기시지 말고 여기 댕기마 그런 거나 배우고 즐겁게 사시라고.
여기 핸드폰 여기서 한 건 다 제 핸드폰으로 다 올라가서 다 본대.
글씨를 모르는 까막눈 농사꾼이었지만 연극을 통해 삶의 활력을 찾으면서 새로운 청춘의 나날을 보내고 있다는 회춘유랑단 할머니들. 최근에는 나 혼자 즐기는 것만이 아닌 모두가 함께 즐겁고 행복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근처 아이들에게도 인형극을 보여주는 등 활발하게 활동 중인데 제2의 인생을 스스로 가꾸며 살아가는 할머니들에게 마지막 남은 목표가 있다.
팔이 안 들어갈 때까지 다리가 잘 걸을 수 있으면 언제까지 끝없이 할 것 같아요.
아이 난 선생님 하는 대로 따라가는 거지 뭐 우들이 하고 싶다고 하고 뭐.
힘이 모자라면 못하지.
그럼 막내는 건강해서 100살 먹도록 건강하면 댕기면 하죠.
선생님이 이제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는 몸이 따르면 다 하지요. 계속. 마음은 애들 같아요. 지금 국민학교 다니는 애들 같아요. 마음이 늙어야 하는데 마음이 안 늙어서 이게 주책이야.
할머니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